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TV입니다. 우리가 경매에서 권리분석이나 배당순위를 열심히 공부하는 주 목적은 채권자 입장에서는 채권자가 배당받을 금액하고 또 부당하게 채권자보다 먼저 선순위로 배당받는 자가 있는지를 살펴보고, 또 입찰자 입장에서는 입찰자가 인수해야 되는 임차인이나 유치권 등이 있는지를 잘 파악해 가지고 이를 감안해서 적절한 입찰가를 결정하기 위해서 어려운 권리분석이나 배당순위를 공부하는 것입니다. 본 강의에서는 배당순위에 대한 내용을 정확하고 또 알기 쉽게 설명드려서 채권자나 입찰자 여러분들께 큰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경매의 꽃이라 할 수 있는 배당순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배당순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음 페이지부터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물건이 매각이 되면 경매 비용이 0순위로 배당이 됩니다. 1순위는 물건 관리를 위해서 지출한 필요비나 유익비가 경매비용 다음으로 배당이 되고, 2순위는 소액보증금하고 최선순위 임금채권입니다. 여기서 최선순위 임금채권이라 하면 3개월 임금하고 최근 3년간 퇴직금을 최선순위 임금채권이라 합니다. 그래서 임금채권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최선순위 임금채권하고 다음에 일반 임금채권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이 돼요. 그 다음에 3순위는 그 물건 자체에 부과된 세금, 당해세가 3순위로 배당이 됩니다. 4순위는 국세나 지방세의 법정기일 전에 설정된 저당권 등 이런 담보부 채권이 4순위로 배당이 됩니다. 물론 국세나 지방세의 법정기일이 저당권보다 빠르다면 저당권보다 먼저 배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5순위는 일반 임금채권입니다. 2순위에 말씀드렸던 최선순위 임금채권을 제외한 나머지 일반 임금채권, 이게 5순위로 배당이 되고, 그 다음에 6순위는 저당권보다 법정기일이 늦은 일반 조세채권, 이 6순위로 배당이 됩니다. 그 다음 7순위는 저당권보다 납부기한이 늦은 공과금 채권, 이게 7순위로 공과금 채권이 배당이 되고, 일반 채권, 나머지 일반 채권이 8순위로 배당이 되면서 안분배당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0순위부터 8순위까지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각 순위별로 정확하고 또 알기 쉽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물건이 매각되면 제일 먼저 배당해 주는 게 경매비용 0순위로 배당을 해줍니다. 이 경매비용은 강제집행에 필요한 공익비용입니다. 일단 신청 채권자가 예납을 하고 우선적으로 배당을 해준다는 얘기죠. 경매는 신청 채권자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채권자 모두를 위해서 진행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은 신청 채권자가 부담을 하고 매각대금에서 제일 먼저 배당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경매비용을 공익비용이라고 합니다. 매각대금에서 경매비용을 일단 공제를 하고 나머지 금액 가지고 채권자들한테 나누어주는 것이죠. 이를 배당 재원이라고 합니다. 경매 비용은 신청 시에 대략적인 금액을 예납을 하고 진행하면서 부족한 금액이 있으면 법원이 신청 채권자한테 추납명령을 때립니다. 그때 신청 채권자가 추가로 납부하면 돼요. 이러한 경매 비용의 종류를 잠깐 살펴보면 신문 공고료가 있습니다. 경매할 때 경매하겠다는 공고를 신문에 냅니다. 이때 발생하는 신문 공고료. 또 현황 조사 수수료. 이거는 집행관한테 부동산의 현황이나 또 임차권자가 누가 있는지 이거를 조사해라고 명령을 때립니다. 법원에서 판사가. 이럴 때 발생하는 현황 조사 수수료. 또 집행관이 매각기일에 매각 절차를 진행할 때 발생하는 매각 수수료가 있고, 또 물건의 가치를 평가해서 최초 법사가를 정하게 되는데, 이러려면 법원에서는 감정평가 법인한테 이 물건의 가치를 판단해 달라고 감정평가 의뢰를 합니다. 여기에서 발생하는 비용이 감정평가 비용이죠. 또 경매를 진행하면서 이해관계인들에게 많은 문서를 통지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경매 개시결정 통지, 또 권리신고 및 배당요구 통지, 또 배당기일 소환장을 이해관계인들한테 수시로 통지를 해줘요. 이때 들어가는 비용이 송달료입니다. 그래서 이 5가지 정도가 주요 경매 비용이고 영순위로 배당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경매 비용 다음으로 배당되는 것이 그 물건 관리를 위해서 지출한 필요비나 유익비입니다. 보시면 임차권자나 전세권자 등 저당물의 제3취득자가 그 부동산의 보존을 위해서 지출한 필요비와 또 개량을 위해서 지출한 유익비는 경매비용 다음으로 배당받을 수 있다는 얘기죠.
이러한 필요비나 유익비는 배당요구 종기까지 배당요구를 해야 배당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배당요구를 하지 못했거나 배당요구를 했는데 입증 자료가 부족해가지고 배당받지 못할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권리가 바로 상실되는 것은 아니고 낙찰자에게 유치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낙찰자한테 내가 지출한 필요비나 유익비를 달라, 이렇게 요구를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때 입증 책임은 당연히 유치권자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유익비나 필요비는 경매비용 다음으로 배당받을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2순위로 배당을 해주는 것이 소액보증금하고 최선순위 임금채권입니다. 보시면 주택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보증금 중 일정액 소액보증금이죠. 그리고 근로기준법 제38조에 나와 있는 근로자의 최근 3개월 임금, 3년간 퇴직금이 2순위로 배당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1순위에 말씀드렸던 필요비나 유익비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소액보증금하고 최선순위 임금채권이 사실상 1순위예요. 보시면 이러한 채권들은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됩니다. 배당 요구를 하지 않으면 배당 이의도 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배당 요구 종기까지 반드시 배당 요구를 해야 배당을 받을 수가 있다. 두 번째, 배당 재원이 부족할 때는 이러한 소액보증금하고 최선순위 임금채권은 동순위이기 때문에 안분배당을 받습니다. 그리고 소액보증금은 매각대금의 2분의 1 한도에 제한이 있어요. 2분의 1 한도 범위 내에서만 소액보증금 배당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액임차인이 많다. 그럴 경우에는 안분배당을 해야 되겠죠. 그런데 임금채권은 제한이 없어요. 다음으로 임금채권은 사용자의 총재산에 대해서만 우선변제권을 인정을 받습니다. 예를 들면 법인의 근로자들이 법인 대표이사 아파트 경매대금에서 배당 요구를 할 수 없다 이런 얘기예요. 법인 재산이 아니고 대표이사 개인 재산이기 때문에 사용자의 총재산에 대해서만 우선 변제권을 인정을 해준다. 이걸 잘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전 슬라이드에서 나왔던 소액보증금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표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나와 있는 소액보증금 변천 과정을 나타낸 표인데요. 물론 10회차 이상의 변동이 있었습니다만 지면상 2회차만 기록을 했습니다. 내용을 잠깐 보시면 가운데 2016년 3월 31일부터 2018년 9월 17일까지 그때 임차인은 보증금이 1억 원 이하일 경우에는 대항 요건만 가지고 있으면 소액보증금 3,400만 원을 다른 채권에 최우선적으로 변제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확정일자가 없더라도 대항요건만 갖추고 있고 보증금이 1억 원 이하이면 3,400만 원을 무조건 최선순위로 배당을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에 나오는 상가건물도 마찬가지예요. 이 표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나와 있는 서울 기준 소액보증금 변천 과정을 나타낸 표입니다. 물론 10회차 이상의 변동이 있었습니다만은 지면상 2회차만 기록을 했어요. 내용을 간단하게 보시면 2018년 1월 26일부터 2019년 4월 1일 사이에 상가를 임차한 임차인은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으려면 보증금이 6억 1천만 원 이하이고, 또 소액보증금 2,200만 원을 받으려면 그 보증금이 6,500만 원 이하이어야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다음 사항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 이 보증금은 환산보증금을 기준으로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환산보증금은 보증금 플러스 월세 곱하기 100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증금이 5천만 원이고 월세가 100만 원이다 그러면 5천만 원 플러스 월세 100만 원 곱하기 100 하면 합계가 1억 5천만 원. 이 1억 5천만 원 기준으로 해가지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을 받는지 안 받는지, 또 소액보증금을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이걸 따진다, 이런 얘기예요. 환산보증금 기준입니다. 두 번째로는 소액보증금은 대지 포함한 낙찰금액의 2분의 1 한도 내에서 배당을 해준다는 얘기예요. 아까 설명을 잠깐 드렸습니다만은 소액보증금이 낙찰금액의 2분의 1 초과하면 이 2분의 1 가지고 소액임차인 여러 명한테 안분 배당을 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매우 중요한 사항이죠. 최우선 변제 대상 소액보증금 적용 기준일은 현재 기준일이 아니고 1순위 근저당권 설정일 기준입니다. 현재 소액보증금 기준이 아니고 1순위 근저당권 설정일, 그때 당시에 소액보증금 기준을 적용을 해서 소액보증금 한도에 해당이 되는지 안 되는지 판단을 한다, 이런 얘기예요. 이 내용은 다음 슬라이드에서 간략하게 예를 들어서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슬라이드에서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해 가지고 소액보증금을 배당받는 사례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주택임대차보호법하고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의 차이에 대해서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주택임대차보호법은 보증금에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이 확정일자하고 대항 요건을 가지고 있으면 순위에 의해서 보증금이 제한 없이 배당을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이 보증금에 제한이 있습니다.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보증금에 제한이 있는데 이 제한은 이제 물론 환산보증금 기준을 해가지고 일정 보증금 이하일 때만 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 보호를 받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제한이 없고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에서는 환산보증금이 일정 금액 이하이어야 이 법에 보호를 받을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일단은 그 얘기는 끝내고 이 소액보증금 배당 받는 사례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건저당권이 가운데 보시면 2012년 5월 16일 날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임차인 갑은 2019년 3월 5일 날 이 상가를 임차해 가지고 인도를 받았는데 확정일자는 없습니다. 보증금이 2천만 원이고 월세가 30만 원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소액보증금 변제를 받을 수 있는지 따져보기 위해서는 맨 먼저 해야 될 게 이 보증금을 환산보증금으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임차인 배당, 여기에 보면 임차인의 환산보증금은 보증금이 2천만 원이고 월세가 30만 원이기 때문에 30만 원 곱하기 100 하면 2천만 원 플러스 3천만 원 하면 5천만 원입니다. 이 5천만 원은 위에 보시면 그 빨간 네모 안에 5천만 원 이하 최우선 보증금 대상에 들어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소액보증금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 이런 얘기예요. 보증금이 소액이기 때문에. 그리고 왜 이 현재 기준의 소액보증금 한도를 적용을 안 받고 그 제일 위에 있는 소액보증금 한도 적용을 받느냐. 건저당권이 2012년 5월 달에 설정됐기 때문에 그때에 소액보증금 한도를 적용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보증금이 5천만 원 이하일 때 1,500만 원 변제를 받고 나머지는 이제 확정일자에 의한 순위배당을 받겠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이 소액보증금은 1순위 건저당권 설정일 당시에 소액보증금 기준을 적용을 받는다 이런 얘기예요. 그 이유를 잠깐 설명을 드리면, 우리가 은행에서 건저당권 설정을 해가지고 대출을 해줄 때 담보 평가를 하고 이 담보의 가치가 얼마 정도인지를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럴 때 소액보증금을 차감을 해주게 되는데, 그때 소액보증금을 설정할 때 기준을 해가지고 물론 차감을 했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그 한참 후에 경매가 진행됐는데 현재 소액보증금 기준으로 해서 최우선 변제를 해줘 버리면 이 건저당권자인 은행한테 불측의 손해가 발생이 되기 때문에 원래 평가할 때 소액보증금 차감해준 그 금액을 변제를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은행에 손해를 입히면 안 된다. 모든 사람이 이익을 봐야 된다 이런 얘기죠. 불측의 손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원래의 일수지 근저당권 설정 일자를 기준으로 해서 소액보증금을 배당을 해줘야 된다. 3순위로 배당되는 것이 당해세입니다. 당해세라는 것은 매각 부동산 자체에 부과된 국세와 지방세 그리고 그 가산금을 당해세라고 합니다. 그 부동산 자체에 부과된 세금. 그래서 지방세인 당해세의 종류를 보면 재산세, 재산 그 자체에 부과가 됐죠. 자동차세도 마찬가지고요. 지역자원시설세, 지방교육세 이런 게 지방세인 당해세입니다. 그 다음에 국세인 당해세를 보면 상속세, 증여세, 종합부동산세가 국세인 당해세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상속세, 증여세는 담보권 설정 당시에 설정자에게 납세 의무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당해세로 인정을 해서 먼저 배당을 해준다 이런 얘기예요. 담보권 설정 이후에 발생한 상속세, 증여세까지 우선 변제를 해준다면 담보권자한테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손해를 입히기 때문에 우선 변제 대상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담보권 설정 당시에 발생한 상속세, 증여세만 당해세가 된다. 그리고 이러한 당해세는 배당 요구 종기까지 교부 청구를 해야 배당을 받을 수 있다. 물론 경매 개시결정 기입등기 이전에 부동산에 압류 등기를 했다. 그러면은 배당 요구를 안 해도 경매법원에서 부동산 등기부에 등재된 압류를 보고 배당을 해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음 네 번째 순위로 배당받는 것이 저당권부 담보채권입니다. 국세, 지방세 법정기일 전에 설정된 저당권에 의해서 담보되는 채권, 이런 것들이 네 번째로 배당을 받는데요. 물론 국세, 지방세 법정기일이 저당권보다 빠르다면 조세채권이 먼저 배당을 받겠죠. 그 내용을 자세하게 보시면 국세 및 지방세의 법정기일 전에 설정된 저당권, 전세권, 담보 가등기 채권, 또 확정일자 임차인, 이런 사람들이 저당권부 담보채권으로 인정을 받아서 네 번째로 배당을 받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부수적인 내용을 보시면 담보물권의 기준일은 설정 등기일이고, 만약 설정 등기일이 동일자이다. 그럴 경우에는 접수번호 순으로 순위를 결정을 합니다. 확정일자부 임차인은 대항요건과 확정일자 중 가장 늦은 날짜를 기준으로 하죠. 만약에 대항요건을 먼저 갖추고 확정일자를 받았다 그러면 확정일자를 받은 날이 기준일자가 되는 것이고, 확정일자를 받고 대항요건을 갖췄다 그러면 전입과 주택 인도를 받은 날 다음 날 0시가 기준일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세 번째로는 임차권 등기 명령에 의한 임차보증금은 당초에 우선 변제권을 갖춘 날짜가 기준일자가 됩니다. 임차권 설정 등기일자가 아니고 당초에 확정일자하고 대항요건을 갖춘 날, 그 날짜가 우선 변제 발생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준일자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조세채권의 기준일은 법정기일이 기준일이 되고 공과금 채권은 납부기한이 기준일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배당받는 것이 일반 임금채권입니다. 임금채권은 최선순위 임금채권하고 최선순위 임금채권을 뺀 일반 임금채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최선순위 임금채권은 최근 3개월간 임금하고 최근 3년간 퇴직금 두 개를 합한 게 최선순위 임금채권인데, 이것은 소액보증금하고 동순위로 제일 먼저 배당이 됩니다. 그래서 본 슬라이드에서는 일반 임금채권의 그 위치를 알아보기 위해서 일반 임금채권하고 저당권하고 조세채권 상호 간의 배당 순위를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당권이 우선순위일 경우에는 저당권, 일반 임금채권, 조세채권 이런 순서대로 배당이 되겠죠. 물론 여기서 조세채권은 저당권보다 법정기일이 늦은 일반 조세채권을 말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임금채권이 조세채권보다 순서가 빠르다, 이걸 알 수가 있죠. 두 번째로 보시면 저당권보다 앞선 조세채권이 있다. 그러면은 저당권보다 조세채권의 법정기일이 빠르기 때문에 조세채권 먼저 배당을 받고, 그 다음에 저당권 받고, 그 다음에 일반 임금채권 받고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세채권이 없는 경우에는 일반 임금채권은 저당권보다 후순위다, 이런 얘기예요. 일반 임금채권은 저당권보다 다음에 배당을 받는다. 이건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저당권이 없는 경우에는 일반 임금채권이 조세채권에 우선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일반 임금채권하고 일반 조세채권하고 비교했을 때 일반 임금채권이 순위가 더 빠르다. 이거를 알 수가 있죠. 여섯 번째로 배당되는 것이 일반 조세채권입니다. 일반 조세채권은 저당권부 채권보다 법정기일이 늦은 조세채권을 말하죠. 그것을 일반 조세채권이라 하는데요. 국세, 지방세 등의 법정기일이 저당권보다 늦은 경우 일반 조세채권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저당권부 채권이나 일반 임금채권보다 일반 조세채권이 후순위로 배당을 받는다. 결국은 이런 얘기입니다.
일곱 번째 배당이 되는 것은 공과금 채권입니다. 저당권부 채권보다 납부 기한이 늦은 공과금 채권을 말하는 거죠. 물론 공과금 납부 기한이 담보물권 설정일보다 빠르면 공과금이 우선 배당을 받겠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일반 조세 채권이나 일반 임금 채권보다 공과금 채권이 후순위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마지막 8순위로 배당되는 것이 일반 채권입니다. 0순위부터 7순위까지 배당을 하고도 그 순위가 안 돼가지고 배당을 못 받은 나머지 마지막 채권, 일반 채권. 그 종류를 말씀을 드리면 일반 가압류 채권이 있고 과태료가 있고 또 채무 명의를 얻어가지고 신청하는 강제경매 신청 채권이 일반 채권에 포함이 됩니다. 이러한 일반 채권들은 모두 다 동순위입니다. 동순위면 안분배당을 하죠. 채권에 비례해가지고 안분배당을 받습니다. 일반 채권은. 그래서 지금까지 0순위부터 8순위까지 배당 순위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부동산 관련 강의, 그러니까 주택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또 경매 권리분석, 또 특수권리분석, 또 부동산 상식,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잘 준비해서 알차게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강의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